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주식 멘토 이선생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장이 좀 일제히 빠지면서 코스피나 코스닥 또한 하락세가 좀 강하게 나왔던 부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 이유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금리 관련해서 문제가 좀 있던 부분이죠. 그래서 금리 때문에 또는 지금 셧다운 관련해 가지고 이런 부분들이 크게 작용을 하다 보니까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 지금 많이 떨어진 종목들이 이제 로봇이나 2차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그러니까 기존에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좀 많이 떨어졌어요. 우리 켐트로닉스도 좀 주가가 좀 내려왔는데, 저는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뭐다 하락하는 종목들, 그러니까 많이 상승을 했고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지금 조정이 들어가는 종목들을 좀 이제 섹터별로 종목들을 좀 찾아서 좀 볼 것 같아요. 그러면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좀 생기다 보니까 저는 이런 부분들을 좀 볼 것 같은데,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저처럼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식으로 이제 섹터별로 흐름을 좀 잡아갈지 이런 부분들을 좀 정리해가지고 우리 여러분들도 큰 수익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켐트로닉스 관련해서 좀 얘기를 드리면, 오늘 이제 오늘 차트만 보고 좀 얘기를 드릴게요. 일단 오늘 차트만 봤을 때는 오늘 켐트로닉스가 거의 한 12%, 마이너스 12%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말아 올렸는데, 일단 천천히 다시 주가가 올라오는 그런 캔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건 전 딱 하나라고 봅니다. 바로 지지선을 확인할 수 있었다라는 거. 제가 이거 왜 얘기해드리냐면, 아니 지금 많이 올라왔던 상태고 지지선이 뭐가 필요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여기서 우리가 지지선하고 손절가를 좀 같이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지금 오늘 아래 꼬리를 남겨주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기존의 양봉 캔들의 끝지점, 그리고 오늘 하락한 부분에 있어서 꼬리 지점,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여기가 우리한테 뭐다? 지지선과 손절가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좀 단기적으로 좀 보시는 분들에게만 좀 해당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37,500원 부근에서 좀 지지를 하는 부분이 아닐까, 이런 그림을 좀 볼 수가 있는데, 저는 이 37,500원이 우리가 이번에 있을 조정에서 길게 우리가 뭐다 하락 흐름이 나오지 않는 이상 단기적으로는 그 흐름을, 그러니까 37,500원을 보고 조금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만약 이런 부분에 대해서 대응이 조금 어렵다라고 하시면 제 영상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하셔가지고 같이 좀 움직일 수 있는 방향성을 좀 잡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37,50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서 지금 자리에서 뭐다 횡보하는 그림이 좀 나온다라고 하면요, 우리가 뭐다 거기는 이제 저는 분할 타이밍이다, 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이제 분할해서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충분한 구간이 아닐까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제 켐트로닉스가 이제 상승한 부분이 재료라고 얘기를 할게요.
켐트로닉스가 지금 여기까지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2차전지나 뭐 반도체나 같이 올라가면서 같은 섹터 흐름들을 이제 받았다라는 거야. 반도체 쪽으로. 자, 그러면서 반도체 섹터의 영향을 받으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던 부분인데 당연히 상승을 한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정 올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우리가 하나만 얘기해 봅시다. 우리 엘리어트 파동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1차 상승이 나왔으면 당연히 2차적으로 내려갔다가, 자, 3차 상승 갔다가, 자, 그쵸? 다시 조정 왔다가 지금 마지막 상승을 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조정 오고 한 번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흐름대로 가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 부분에서 우리가 뭡니까? 여기서 우리가 대응만 잘하면 다시 한 번 더 상승하는 구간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우리 반도체 섹터 끝났냐 이거야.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삼성하고, 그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지금 엔비디아 쪽으로 흐름 굉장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섹터는 다시 한 번 더 튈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그리고 현재 시장만 봅시다, 여러분들. 현재 시장만 봤을 때 AI나, 그쵸? 그리고 고성능 컴퓨터 관련해서 지금 필수 부품이 뭡니까? 필수 부품이 뭐예요? 칩이잖아. 근데 이 반도체 칩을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건 뭐라고 생각해요? 바로 유리기판이야. 근데 그걸 지금 만들고 있는 기업들이 굉장히 많지만 저는 켐트로닉스 왜 말을 했습니까? 재료가 있기 때문에 켐트로닉스를 말한 겁니다. 자, 그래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 유리기판 쪽으로 어차피 여러분들도 알고 있는데 이 기술력을 우리가 지금 어떻게 뭘 보고 있어? 어차피 우리가 즉 성장성, 모멘텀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은 어떻게 우리가 대처를 해야 되냐? 바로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는요, 뉴스가 뭐야? 차트예요, 얘는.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뉴스가 우린 정보잖아. 이 내용들을 체크하면 차트의 흐름을 좀 읽을 수 있다는 거야. 오늘 하락에 있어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지금 반도체 섹터랑 로봇이랑 다 무너졌는데 얘가 살아남겠냐 이거야. 당연히 내려가는 건 맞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그쵸? 건강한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같이 좀 조정을 받은 것 뿐이지 실질적으로 지금 켐트로닉스가 악재가 있냐 이거야. 악재 없습니다, 얘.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우리가 좀 잘 체크를 해서 내일 장에서 어떻게 대응한다고 내가 말씀드린 가격 37,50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는 한 우리가 좀 관망하면서 어떻게 진행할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매매법이라든지 또는 여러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모르겠다라고 하면요, 제가 상단의 번호 보이실 겁니다. 상단의 번호로 간단하게 캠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움 드릴 거고요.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